안녕하세요. 중소기업 공들의 이월입니다. 오늘 이렇게 급하게 닭갈비를 준비해 봤어요. 급하게? 뭐, 제 입장에서는 <laughs> 급하게. 야간 일하고 낮에 샌드위치에 맥주 한 잔 딱 하고는 팩 쓰러졌는데 <laughs> 일어나자마자 바로 닭갈비 준비해 봤네요. <laughs> 오, 이거 보이세요, 이거? 오, 팬 그대로 통째로 들고 왔는데 이게 3,800원치예요. 이만큼에. 대박. 채소는 제가 추가했어요. 이거 오로지 닭갈비만 3,800원치. 와, 양이 처음에 봤는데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엄청 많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좀 맛있는 냄새는 안 나요. <laughs> 물론 이제 아직 맛 안 봤어요. 맛 안 보고 그냥 왔어요. 간도 아무것도 안 하고 제가 한 거라고는 양파 조그만한 거 반 개, 파 조금, 그거만 첨가를 했거든요. 집에 양배추가 없더라고요. 원래 양배추 있는데 오늘따라 집에 양배추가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결론은 뭐냐? 3,800원짜리 닭갈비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사기는 뉴클리어 베네핏 마켓에서 샀어요. 다들 잘 아실 거예요. 그 마켓에서 샀는데 이게 이제 지금 행사한다고 3,800원이지 원래 가격은 8,000원이었나? 그래요. 뭐 여튼 저는 3,800원에 샀어요. 이만큼에. <laughs> 대박. 그냥 맛을 좀 볼게요. 좀 바짝 익히려고 하다가 최대한 익힌 대로 익혀봤어요. 솔직히 그냥 조리를 이렇게 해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평범해요. 안 짜요. 안 짜요. 간은 딱 좋아요. 저한테는 간은 딱 좋고, 뭐 야채 야채는 그냥 제가 넣은 거니까. <laughs> 고기 그냥 간은 딱 좋은데 제가 느끼기에 어떤 느낌을 받았냐 하면 좀 양념이 적은 느낌? 이거 개인적으로 청양고추를 조금 늦게 넣는데, 물론 이건 취향입니다. 조금 더 양념이 매웠으면은 어땠을까? 하지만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좋겠죠. 근데 이 가격에 이 맛을 평가하면 안 돼. 왜? 가격이 너무 저렴해. 둘째, 그리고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이런 밀키트나 이런 종류의 음식들이 기본적으로 맛있더라고요. 제 입에는. 맛없는 게 저는 이때까지 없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영상을 찍고 난 후부터 어떤 음식을 사서 먹었을 때 당연히 다 이제 그렇게 비싸진 않았죠. 저렴했죠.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, 사람들의 기술력이 올라갔다 해야 되나, 그러면 음식 만드는 분들의 실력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다 맛있었어. 근데 반대로 와 이거다, 와 이거 진짜 짱이다 했던 거는 예전에 제가 족발 한번 올린 적 있거든요. 족발이 그랬었지. 족발 말고는 그냥 평타 이상, 평타가 아니지. 평타보다 막 중상타치 정도의 맛은 다 있더라고요. 저 진짜 맛 없는 거 제 기억에는 없어요. 앞서 찍었던 그 닭목살, 그 에어프라이기에 돌렸을 때 그때 좀 텁텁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바로 숯불에 구우니까는 막 끝장났죠. 최고였죠. 그런 거 보면 요즘에 나오는 이런 제품들이 대부분 다 중상급은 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럼 결론은 <laughs> 저렴할 때 잘 사면 돼. 마음 같아서는 한 10팩씩 챙겨두고 먹고 싶지만 <laughs> 우리 집 냉장고가 한 개라서. <laughs> 야, 근데 이거 와, 이 가격에 정말 냉정한 분석, 정말 냉정한 분석. 이만큼에 3,800원. 와. 이거 1인분 넘어요. 제 기준에는 1인분 넘어요. 그리고 사실 굽다가 맛있는 냄새가 안 나는 것 같아서 후추를 좀 낮게 뿌렸거든요. 아, 그게 패작이네. 후추 향이 무슨 다른 향신료 향 나는 것처럼 그렇게 나버리네. 다른 분도 혹시나 드실 때 후추 많이 뿌리지 마세요. 냄새 일절 없는데 맛있는 냄새가 안 난다고. <laughs> 이런 바보 같은 에라이. <laughs> 일단 한잔 하시죠. 오늘 주중인데 휴일이라 한잔 합니다. 아, 와, 상추 봐. <laughs> 깻잎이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집에 상추밖에 없어서. 저는 그래도 노총각이지만 어머니랑 같이 살아서 이렇게 채소 같은 것도 먹거든요. 실제 노총각 출상은 안 이럴 거예요. 이 야채가 어디 있어요? 그냥 고기만 굽고 그래 먹겠죠. 그쵸? 아, 그래서 저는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고급지다. <laughs> 요 청양고추 꼭 넣어주세요. 난 좋네. 아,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넣으면 안 되겠죠? 맛있어. 후추는 뿌리지 마시고 여유가 되신다면 청양고추. 양파는 전 좋아해서 넣는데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. 양파 대신에 양배추나 파도 한번 먹어볼게요. 양파 빼고 파 넣고, 양배추 있으면 양배추 넣고, 양파를 빼라는 이유는 아무래도 물이 생기니까, 야채는 양배추도 물이 생기겠지만은 아무래도 닭갈비랑 잘 어울리고, 참고로 저는 양파를 좋아해서 넣은 것 뿐이에요. 양파 굳이 안 넣어도 되겠다. 파는 넣으세요. 하고 청양고추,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꼭 넣으시고, 안 매워요 이거. 간도 딱 적절하고. 그러니까 근데 야채를 너무 많이 넣으면 좀 싱거워질라나? 기본적으로 고기에 간이 되어 있어서 뭐 싱거워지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. 어허. 와, 3,800원에 어디서 이래 먹어. 나중에 밥 싹 볶아 먹마. 근데 밥까지 먹을 배가 안 돼서 <laughs> 양이 적어서. 그럼 저는 오늘도 노총각 술상 이걸로 딱 한 잔 즐기면서 하루를 하루를 마무리는 아니지만 또 이 순간을 즐겨보겠습니다. <laughs> 한잔 하시죠. 굳이 뭐 쌈은 없어도 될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추가하고 싶다면 우동사리 딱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. 우동사리, 파, 양파. 짠, 요렇게 해가지고 한 입. 저는 이제 요리해가지고 가져와서 이제 세팅하고 먹는다고 음식이 조금 식었는데, 식어도 맛은 조금 좋고요. 여러분들은 따뜻할 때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름 조금 바짝 익힌다고 태우려고 했는데 안 탔네. <laughs> 바짝 익히면 더 맛있지 않을까요?
맛있네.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, 이거. 저는 이렇게 3,800원 닭갈비를 오늘 술안주 삼아 행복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뭐 큰 돈 들일 필요 없어요. 작은 돈이라도 본인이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? 그리고 노총각 술상이 이 정도만, 아유, 뭐 최고 아니겠습니까? 뭐 세상 부러울 게 있나? 저 같은 노총각 없어요. 다른 노총각들은 이거 없어. 여기 있는 야채 없어요. 그냥 고기만 구워 먹어. 나는 이렇게 먹는 거야. <laughs> 예. 그나마 조금 잘난 노총각이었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 <laughs> 맛있다.